아니네. mid 체크구나.
어.
사이트 recon.
야, 나, 나, 킨나.
아, 닥쳐.
<laughs> 아니, 표현이 기억이 안 났어.
아이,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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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나 방금 인썸이가 소리가.
야, 이거 스파이 죽으려고.
어.
아, 인썸이 약간 그런 취향이었어?
아니, 봤는
궁금한 게 생겼는데 그 지금 아이지엘이 인썸이야 발중이야?
다시 요청 있어. 진짜 못해가지고 내가 하고 있는 건데.
예?
야, 파피야, 나 밴달 줘봐.
인썸이 어이없어 한다.
개 못하잖아.
야, 둘 중에 한 명만, 둘 중에 한 명만 해.
아, 그래, 씨발, 니가 해, 니가 해.
<laughs> 야, 미안하다, 니가 해라.
아니, 니가 해, 니가 해. 아니, 하고 싶은 하면 하고 싶은 사람이 해야지.
인또삐 인또삐 어유 인또삐.
파, 파피야?
그냥 충격 화살에 있어, 씨발.
파피야, 파피야.
오 씨.
파피야, 파피야. 나 게임 안 해. 게임 안 해.
병신 새끼.
저 저 저 공식적으로 저희 팀 소바 고소하겠습니다.
아니, 팬텀.
만우정.
누구?
오케이.
누구 누구 누구?
제 제 불알 친구. 제 불알 서로.
아, 어.
What the fuck.
아 그냥 나 그냥 이거 포기해도 돼 프리미엄? 팀 좀 많이 이상한데?
형 여기서 정상인 사람 없지 않아?
잠깐만 기다려봐.
뭐야 씨발, 나 왜 이래?
어, 나 나만 화면 이상함 혹시?
뭐야?
나도 이상.
나 아니 나 픽창이 안 가지는데 모르겠다.
그러니까 나도 나도.
야, 좆됐다. 아니 나 잠깐만 좆됐다. <laughs> 좆됐다.
보면 다 쓸 거야.
아, 씨발, 요원을
야, 요원을 고르시.
아, 뭐야?
고르십시오.
예?
요원 고르는데?
잠시만.
아니 씨발 이거 우리 우리 셋만 이래. 야, 다치 되겠다 이거.
랜덤 pick 떼는 거 아니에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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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프리미어라고?
아니, 연습이라.
그걸 야 그러면 진짜 절대 안 돼.
연습이라 아닐 듯? 연습이라 아닐 듯.
일단 그럼 레이나 올려둠. 오?
랜덤 pick 됐어요?
Pick 됐는데?
어?
오?
예?
랜덤 pick 됐는데?
야!
나 모뎀?
그럼 빨리
예, 나갔다.
야, 근데
너 바이스
빨리 나갔다 들어와.
조합은 조합은 맞는데?
뭐지?
클로브랑 클로브 소바.
아, 클로브 맞다.
클로브 소바
어, 야, 나 소반.
나 일단 나 일단 다시 들어가면 기다려봐.
바이스긴 해요.
파피가 못하는 클로브 그냥 여기서 랜덤 pick으로 박아, 박아버리기. <laughs>
아, 이걸?
근데 파피 빼고 다 원하는 거 낸 거임.
아. 씨발.
파피는 어디야? 파피 어케 소바 있냐?
<laughs> 야, 그니까.
파피 어케 소바 있냐? 개질이네. 오케이, 나, 나, 나 일단 대결 들어와줬어.
나도 들어 나도 나도 나도.
오케이.
어, 나 했다.
개지라.
그렇지.
그냥 막 쏘네.
싸우지 마라, 네온 싸우지 마.
더 더 더 있어, 더 있어.
일단 맞춰놓긴 했는데.
안 프레스.
그렇지.
나이스. 영 점 영.
깨링 깨링.
영 점 일사.
아, 인싸만 좋았다.